신데렐라 게임 신여진이 손자를 찾으려 발벗고 나섰습니다. 이날 구하나의 집에는 은총의 유치원 친구 태훈의 가족이 찾아와 사과를 요구합니다. 태훈의 할머니는 은총이가 자신의 손자를 때렸다며 따졌고, 은총은 엄마 없다고 김태훈이 먼저 놀렸다며 당당하게 맞서는데요. 구하나는 때린 건 죄송하다며 사과를 했으나 태훈의 할머니는 끝까지 막무가내로 나무라며 모든 걸 은총이의 잘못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때 차를 태워준 황진구가 나타나 모든 말씀을 녹음했다며 아동학대로 신고하겠다고 경고를 날립니다. 일방적으로 당하던 구하나는 황진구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했고, 황진구는 은총에게 사람들 말에 상처받지 말라며 위로를 건넸습니다. 한편 신여진은 황진구와 장비서의 도움을 받으며 은밀하게 딸 유진의 사고에 대해 추적합니다. 막막하기만 한 신여진은 남편 윤성호에게 메일을 보내는데요. 딸은 없지만 남아있는 손자에 대해 얘기해야 하지 않냐며 나도 보고 싶고 안아보고 싶다며 애끓는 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윤성호는 절절한 신여진의 메일을 확인하고 괴로워합니다. 그 가운데 황진구는 앞서 보육원에서 발견한 이두나가 그린 그림을 신여진에게 보여주는데요. 신여진은 딸이 그린 그림이라는 걸 단박에 알아봤고 당장 보육원으로 향합니다. 이 가운데 신여진이 손자를 찾아 외출한 사이 최명지는 몰래 방에 숨어들어가 뒤지며 서류가 담긴 금고를 살폈습니다. 최명지는 신여진의 생일, 윤유진의 생일을 입력해보며 금고를 열어보려 애썼지만 허사였는데요. 최명지는 윤세영과 함께 신여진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건지를 유추하며 아는 형사를 만나 금고를 열만한 기술자를 물색합니다. 또한 황진구의 핸드폰에 위치 추적 앱을 깔 것을 지시했습니다. 한편 신방울은 주인 없는 신여진 회장방에서 나오는 최명지를 목격하고는 왜 거기서 나오냐고 묻는데요. 뜨끔한 최명지는 내가 못할 짓이라도 했을까봐 그러냐며 펄쩍 뛰었고, 신방울은 유난스럽게 반응하는 행동을 의아해했습니다. 신여진은 보육원 마당을 뛰노는 아이들을 보며 전국 보육원을 다 뒤졌는데 왜 여길 몰랐을지를 의아해했습니다. 하지만 보육원에서 별다른 소식을 듣지 못한 신여진은 낙심했고, 멀찍이서 그런 신여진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던 윤성호는 우리가 은총이를 제대로 지킬 수 있을지 걱정이라며 한숨을 쉽니다. 이러한 윤성호의 마음을 알리 없는 신여진은 내 손자 당장 찾아야겠다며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황진구는 윤성호의 답장이 우선이라며 만류했지만 답장 없이 나타나지 않는 윤성호를 원망하며 내 힘으로 내가 찾겠다고 울분을 토해냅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보육원을 찾았던 신여진은 원장실에서 마주친 남자가 아무래도 마음에 걸린다며 혹시 윤성호인지 알아볼 것을 지시합니다.
은총이가 자칫 해성그룹의 핏줄인 게 알려져 딸 유진이처럼 위험해질까 염려가 큰 윤성호는 신여진의 행동이 신경 쓰이고 손자를 찾으려 혈안이 되어 있는 신여진의 관심을 돌리려 구지석을 통해 해성투어를 압박하려 합니다. 윤성호가 신여진을 막으려 하지만 신여진은 일도 제쳐둔 채 손자 찾는 일에 발벗고 나서는데요. 손자의 안전을 위해 은총이를 숨기려 하는 윤성호가 신여진을 막을 수 있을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